안녕하세요. Doctalk-네이버 지식iN 상담한의사 황지모입니다. 배에서 꾸루룩 소리는 위장관 내부의 물성분과 가스가 부딪히면서 발생하는 소리입니다. 이런 상태에서 음식을 먹었을 때 설사가 잦은 이유는 역시 소화 흡수 문제로서 상부 소화기, 소장, 대장 기능이 저하된 경우입니다. 진료와 검사를 해보면 과민성 대장 증후군에서 발생하기도 하며, 과민성은 아니지만 위장관 기능 저하가 심하면서 그럴 수도 있습니다. 과민성 대장 역시 자율신경이 좋지 않고 대장 운동이 불규칙하여 발생함으로써 일반적인 증상약으로는 호전이 어려울 수 있습니다. 즉, 증상 완화를 위한 소화제, 안정제, 정장제 등으로는 원인 치료가 어렵기 때문입니다. 원인 치료가 반드시 필요하며 그 이전에는 맵고 짠 음식 종류, 기름진 음식, 불규칙한 식사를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규칙적인 저강도 운동은 도움이 됩니다. 기능적 원인에 대한 검사와 진료, 1대1 맞춤 치료를 통해서 해결 가능합니다. 감사합니다.